안녕. 공부 휴식 중 보는 영상을 올리는 타스 세무사 영이야. 오늘은 잘못된 이론서 암기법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할 거야. 솔직히 그렇게 획기적이고 특이한 방법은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별로 대단치 않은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 사실 당연한 이야기고 이론서 암기의 기본인 내용이거든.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내가 수험생들 만나보면 이런 공부를 안 하면서 내가 왜 이론서를 봐도 성적이 안 오를까 이러더라니까. 사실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오늘 알려줄 내용을 자동으로 하고 있을 거야. 그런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워낙 많아서 내가 이론서 암기의 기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야. 그리고 영상 클릭한 김에 좋아요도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면 앞으로 내가 영상 자주 올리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아. 부탁할게. 먼저 조금 뜬금없지만 다이어트 이야기를 해볼게. 아예 음식을 안 먹고 물만 마신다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 살 빼기라는 목적에 금식이 효율적이냐는 거지. 이 경우엔 목적이 좀 더 세밀해야지만 효율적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답할 수 있어. 예를 들어 3일 뒤에 몸무게 2kg을 빼는 것이 목적이야. 그 뒤는 모르겠고 그것만 목적이야. 그러면 금식을 하는 게 효율적인 방법이겠지. 그런데 3달 뒤에 몸무게 30kg을 빼는 것이 목적이라면 금식은 그렇게 효율적인 방법이 아닐 거야. 3일이야 굶을 수 있지만 3달 동안 굶을 수는 없을 거니까. 금식을 하더라도 다른 방법을 섞어서 해야겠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정밀하고 세밀한 목표 설정을 하면 어떤 방법이 효율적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게 훨씬 쉽다는 거야. 내가 늘 말하는 거지만 목적이 방법을 결정하는 거야. 그러면 이론서 암기의 목적이 뭐냐는 거야. 크게 보면 그냥 합격이라고 할 수 있겠지. 하지만 좀 더 세밀하게 목적을 설정해 보자고. 세밀하게 이론서 암기의 목적을 보면 이론서를 외워서 문제집을 풀 수 있는 것이 기본 목적이라고 볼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이론을 외워야 하는지 쉽게 생각해낼 수 있어. 이론을 보잖아. 그러면 이론 제목만 보고 해당 내용을 완벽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떠올릴 수 있어야 돼. 그리고 이론 제목만 보면 그 이론에서 나올 수 있는 함정까지 대략적으로 말할 수 있어야 돼. 이것만 알면 이론서를 어떻게 외워야 할지 감을 잡을 수 있을 거야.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줄게. 이건 정병렬 선생님의 재정학 연습이라는 책에서 일부 내용을 가져온 거야. 이런 내용이 있으면 그냥 천천히 읽고 외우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지. 읽다 보면 외워지겠거니 하고 생각하는 건데, 읽다 보면 합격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보통 공부 경험이 적은 친구들은 읽다 보면 장수생 되어 있어. 그러니까 무작정 읽지 말자고. 대신 이걸 외웠을 때 무엇 할 수 있어야 하는지 구체적인 과제를 정하고 그걸 할 수 있을 때까지 외우는 것이 더 효율적이야. 내가 지금 두 가지 과제를 내줄 건데 그걸 해내면서 이론서를 외우면 훨씬 더 목적 적합하게 외울 수 있을 거야. 먼저 첫 번째 과제는 바로 이론 제목만 보고 대강이라도 설명할 수 있게 암기하는 거야. 먼저 이론을 읽었으면 소제목만 빼고 공책 같은 걸로 가려봐. 그리고 화면에 있는 것처럼 소제목만 보고 내용을 한번 설명해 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실현 가능 배분 이러면 실현이 가능하게 자원을 배분하는 거다. 근데 실현이 가능하다는 건 경제 내에 있는 부존 자원을 초과해서 배분하지 않는다는 의미다. 이런 식으로 책과 똑같지는 않더라도 의미가 비슷하게는 말할 수 있어야 해. 말할 수 있어야 한다고 그러면 또 진짜 말하면서 연습해야 하냐 그러던데 그냥 머릿속에서 정리해서 떠올릴 수만 있으면 돼. 이런 식으로 모든 이론에 대해서 소제목만 보면 내용을 대략 떠올릴 수 있을 때까지 암기하는 거야. 이게 1단계야. 2단계는 이론 제목만 보면 문제에서 나오는 함정을 떠올릴 수 있어야 돼. 이론 개념에 대해서 대강이라도 설명할 수 있으면 바로 문제집으로 넘어가. 그리고 문제를 풀다 보면 이론서에서 어떤 부분이 함정으로 나오는지 알게 된단 말이지. 그렇게 알게 된 함정 포인트를 소제목 옆에 짧게 키워드로 적는 거야. 그 다음에 이론만 보면 함정을 떠올릴 수 있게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지금 이미지를 보면 소제목 옆에 해시태그로 키워드를 적어놨어. 그러면 실현 가능 배분 이렇게 제목을 주면 이게 뭔지 개념을 대충 설명하고 그 개념에서 나오는 함정은 부존 자원을 초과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
정리하자면 이거야. 이론서 암기의 목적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는 소제목만 보고 내용을 대충 설명하고 그 이론에서 나올 수 있는 함정이 무엇인지까지 외워야 한다. 목적을 생각해 봤을 때 이게 이론서 암기의 기본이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